이 영상은 65세 윤추 아니 윤수한 님을 위해 특별히 제작한 영상입니다. 물론 화질 덕후를 후원해주고 싶으신 모든 분들이 보셔도 좋습니다. 제일 처음 주소창에 patreon.com 짝대기 4kotaku를 쳐넣습니다. 그리고 나는 18이라는 빨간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현재 95 patron이 있네요. 96 patron이 되기 위해 빨간색 Become a Patron 버튼을 클릭합니다. 나는 18이라는 확인을 한 번 더 합니다. 화질 덕후를 후원하는 숫자가 3.24, 4.98, 28.38 세 가지가 있습니다. 3.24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업로드되는 영상만 접근 가능하고 4.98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업로드되는 모든 영상 접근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개 숫자는 업로드되고 3개월이 지난 영상은 접근이 안됩니다. 한 번 업로드된 영상을 그대로 두었더니 몇 달 후원을 취소했다가 다시 하는 양아 아니? 장기 후원자와 단기 후원자 간 차등을 두기 위해 28.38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28.38을 클릭하시면 정말 고맙긴 한데 인간적으로 4.98이 가성비가 좋습니다. 5.00이 아니라 4.98이라고 한 건 조금이라도 싸보이라고 홈쇼. 나는 윤수한님 정보를 모르니까 구독자 5천인 음질 덕후가 구독자 20만 화질 덕후를 후원하는 걸로 대신 보여드립니다. Your name에 음질 덕후를 쳐넣습니다. 6번. 윤추아니 윤수한님은 윤수한이라고 쳐넣으면 됩니다. 7번 이메일 주소도 쳐넣습니다. 애점노타코 말고 윤수한님 이메일 말입니다. 8번 이메일 주소를 한 번 더 쳐넣습니다. 비번도 쳐넣습니다. You agree to 왼쪽에 체크도 합니다. 패트리온 정책에 agree하고 동의한다는 뭐 그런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빨간색 Sign up 클릭합니다. 11번. 아, 그런데 페이스 다음은 국가를 지정해주는 겁니다. K로 시작하는 코리아 아니고 R로 시작하는 Republic of 아니고 S로 시작하는 South Korea입니다. 국가 설정할 때마다 달라서 짜증나셨죠? 그 짜증 제가 대신 나드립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12번째 선수. 대한민국 짝짝짝짝짝.
아까 전에 4.98 선택한 거 확인합니다. 혹시 28.38이 찍혀 있다면 당신은 멋쟁이. 패트리온 처음 후원은 바로 이루어지지만 두 번째 후원부터는 매월 1일에 이루어집니다. 물론 중간에 후원을 취소할 수도 있지만 후원을 취소하는 당신은 안 멋쟁이. 그리고 14번 왼쪽에 나오는 숫자는 다음 결제일까지 며칠 남았는지 보여줍니다. 이걸 이렇게 보여주니까 월말이 되면 후원이 확 주는. 15번 후원할 카드 정보를 쳐넣습니다. 16번의 카드 유효기간을 쳐넣습니다. 저는 22년 1월까지 유효한 카드군요. CVV는 카드를 뒤집으면 세 자리 숫자가 보이는데 그걸 쳐넣습니다. 포스탈은 안 쳐넣어도 됩니다. 그 다음 빨간색 Pay with Card 클릭. 결제가 성공적으로 끝나면 행복한 알람 소리와 함께 연아씨가 저에게 이 소식을 알려줍니다. 결제 성공적 로맨틱. 결제까지 다 끝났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18번은 그냥 설문조사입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서로 기분 좋게 제일 밑에 거 클릭합니다. 19번도 아무거나 선택하고 Send. 설문조사가 짜증나지만 마지막이니까 그냥 한번 웃어주고 Send. 후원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제 화질덕후 로고를 정확히 클릭하면 화질덕후 패트리온 채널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반드시 4등분된 화질덕후 로고 한가운데를 찔러야 합니다. 기회는 단 한 번. 9622명의 패트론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만 유튜브 구독자 수보다 더 행복한 숫자입니다. 많이 감사하고 있습니다. 모든 후원자분들이 뭐 바라는 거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화질덕후를 후원하는 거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이렇게라도 감사한 마음을 전해드리고자 가능한 후원자님을 위한 영상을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23번 옆에 Posts를 클릭하면 어떤 영상이 올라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윤수환님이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으면